초특급 특특특 게스트.
수산시장에 가서 고등어 목도 따보고 조그마한 점포 하나 얻어서 옷가게도 해봤고, 그러니까 많게는 하루에 한 20건, 25건 이렇게 돌아다닐 때도 있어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북구민의 가방 속 아이템에 어떤 사연이 얽혀있는지 샅샅이 파헤쳐보는 시간, 성북TV What's in my bag 아나운서 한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남규입니다.
오,
와, 반갑습니다.
네.
다양한 구민들의 이야기를 다양한 장소에서 엿들을 수 있어서 다채로운 재미가 있는 이 콘텐츠가 시즌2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와, 박수!
와!
근데 오늘 좀 시원한 곳에 온 것 같아요.
그래요. 저는 녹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이럴 때 심호흡을 한번 하면 되거든요.
예.
깊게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면 와, 자연의 향이 나죠.
피톤치드가 막 느껴지는데?
이게 마치 숲속 한가운데 들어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아, 네. 오늘 이 시즌2의 이 열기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초특급 특특특 게스트를 <laughs> 모셔야 할 것 같은데 과연 누구실까요?
정말 바쁘신 분을 어렵게 어렵게 모셔봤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나와주시죠.
와, 이승로!
와, 이쪽으로 오시죠.
<laughs> 예, 안녕하세요.
이승로 씨!
와, 너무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성북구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북구청장 이승로입니다.
와, 진짜 초특급 게스트분이 오셨어요.
<laughs>
구청장님, 제가 이전부터 계속 많이 불러왔거든요. 이승로 구청장님! 드디어 나와주셨습니다. 아, 너무 반가워요.
제가 우리 시즌1 프로그램을 보니까 여러 가지 지역 소재를 가지고 많은 자랑거리가 있기에 우리 성북에 자랑을 좀 하러 나왔습니다.
구청장님, 이 현장을 뛰는 구청장님으로 많이 유명하시잖아요.
예. 예, 예.
오늘 구청장님 이야기도 많이 해주신다고요?
예. 제가 궁금한 사항을 좀 이렇게 국민들에게 알려드리려고요.
와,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이야기 나눠볼까요?
예, 그렇지요.
아, 밖은 자연의 향, 또 안에는 책 냄새. 이곳 오동숲속 도서관이 목재로만 지어진 공간이라고요.
그렇지요. 예.
네, 맞습니다.
정말 힐링하는 것 같아요.
지금 가연 씨가 말씀해 주신 대로 힐링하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이 도서관을 좋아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그 안에서도 입소문을 탈 정도로 굉장히 좋은 도서관으로 소문이 나 있는데, 저희가 또 궁금한 게 이제 구청장님이 이곳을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서.
네.
네. 여기가 바로 이제 오동공원, 여기가 오동 숲속 도서관이라고 명명을 합니다.
예.
근데 어느 날 여기 와서 보니까 많은 주민들이 산행을 많이 하시는데 여기를 비켜가는 거예요. 본래는 이 자리가 폐목을 야적해 놓는 혐오하는 그런 장소였거든요. 여기를 뭘로 하면 좋을까라고 여러 궁리 끝에 이런 도서관을 한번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동 숲속 도서관 이걸 이제 이렇게 지었는데, 지어놓고 보니까 우리 성북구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심지어는 해외에서 찾아주는 그런 명소로 저희가 굉장히 각광을 받는 거예요.
네.
상상도 못했어요. 이곳이 예전에는 피해 다니던 공간이라는 거를.
예. 그렇습니다. 예.
와.
여기 이렇게 보시다시피 공간도 주변에 통창이 다 이렇게 뚫려서, 그리고 특히 목재로 되어 있어서 이 목재의 향이 굉장히 좋지 않아요?
네네. 너무 좋아요.
네.
예.
피톤치드.
목재의 향을 맡으면서 독서도 즐기고, 이 장소는 독서만이 아니라 가족들과 어린아이들 함께 동행을 해서 여기서 커뮤니티도 이루어지고 쉼터 역할도 하고, 예, 굉장히 이 기능이 외부에서 많은 분들이 칭찬을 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다른 자치단체에서 이걸 벤치마킹하기 위해서 많이 찾아오세요.
네.
그래서 잘 공개를 하는데 오늘 또 공개를 하게 됐네요.
<laughs> 그리고 또 궁금한 게 구청장님 개인적으로도 이곳에 왔을 때 어떤 분위기 때문에 좋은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laughs> 예. 예, 저도 하루에 일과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잠시 잠시 틈나면은 여기 와서 잠깐 조용하니 이렇게 아즈넉히 와셔서 보면은 피로를 그냥 쫙 잊어버리고.
와.
예.
아, 청장님 덕분에 저 좋은데 알아가는 것 같아요.
아, 예, 예.
저희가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자세히 좀 파헤쳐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What's in my bag? 이제 가방을 좀 살펴볼까요?
예, 많이 무거운데
네.
아,
네, 안에 뭐가 들었을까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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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오픈!
아, 제 거.
첫 번째 아이템, 저쪽에 운동화가 보이네요?
<laughs>
야.
예, 이게 제가 좀 아끼는 제 소장 운동화입니다.
와.
예.
아니, 이전에 저희 컨텐츠에서 운동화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꽤 계셨었어요. 근데 청장님은 왜 운동화를 첫 번째 아이템으로 선정하셨어요?
예. 제가 하루 일과가 대부분이 밖에 현장에 많이 다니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현장에 답이 있다.
예. 그래서 사무실에 나오는 순간 바로바로 그냥 운동화를 갈아 신어야 되니까. 이거 신고 다니면 많은 주민들께서 아, 구청장님 이제 운동화 한번 바꾸세요 얘기를 많이 해요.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뭐 구청장 당연히 바쁘겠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얼마나 바쁜지 소개를 해주시죠.
궁금해요.
예. 저는 통상적으로 아침 5시면 거의 벨이 울립니다. 출근하기 전에 동네를 몇 군데 이렇게 돌아요. 돌아서 구석구석 우리 손길이 필요한 곳, 간밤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해서 또는 상황실을 좀 점검을 하고, 이제 출근하면 이제 그때부터 하루 일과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5시에 거의 출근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laughs>
와, 미라클 모닝인데요? 갓생, 갓생.
출근하시고는 이제 일정이 어떻게 되시는 거죠?
예, 아침에 이제 간부님들하고 잠깐 그날 하루 일정에 대해서 같이 의논을 하고 현장에 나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많게는 하루에 한 20건, 25건 이렇게 돌아다닐 때도 있어요. 예, 예, 예.
20건이요? <gasps>
그러니까 주로 이제 현장에 직접 제가 보고 주민들과 대화하고 여기에서 방법론을 찾아가는 거죠.
예. 아니, 제가 아까 운동화 꺼낼 때 살짝 봤거든요? 근데 여기에 땅콩이 있었어요.
네. <laughs>
일단 아무래도 제 추측으로는 이 20개 가까이 되는 스케줄을 소화하시다가 요깃거리를 하시는 거.
예. 예, 그렇습니다. 제가 특별히 땅콩을 좀 많이 좋아해요. 예.
아.
그래서 예, 차 속에 보면은 항상 이게 비치되어 있습니다.
가득 들어있긴 하네요.
예.
그러면 구청장님은 퇴근은 언제 하시는 거예요?
아, 퇴근은 6시 되면은 청산에서 마무리를 하고, 이제 동네에 또 여러 공동체, 단체, 샅샅이 이렇게 좀 점검을 하죠. 또 SNS 거기다 응답도 해드리고 뭐 하트도 보내드리고 <laughs> 이렇게 합니다.
아니 실제적으로 그러시면은 퇴근을 하셔도 퇴근을 하신 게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거든요. 그럼 빨간 날에는 쉬시는 거죠?
예, 예.
제발.
아, 빨간 날에도 저는 이제 일과가 거의
우리 청장님은 안 쉬시나 봐. <laughs> 이러시는 건가요? 그래도 이 지역에 대한 애정이 담긴 일정이니까.
예, 예. 그러면 그런 부분들은 특히 우리 지역 주민들이 너무 좋아하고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좀 쉬어가면서 해라. 건강 생각해라. 이런 게 저에게는 굉장히 더 일할 수 있는 나에게 그 에너지를 주는 거죠.
와, 이 말씀하신 하루 루틴을 들어보니까요. 부지런하게 사는 삶을 지속하기가 참 어렵잖아요.
예.
구청장님, 비결이 있을까요?
저도 이제 어릴 때부터는 이제 시골에서 자란 그 농부 출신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마 몸에 지금 배어 있죠.
예.
특히 어릴 때 국민학교 보니까 지금은 초등학교 3학년 때 아버님을 일찍 여의셨어요. 그때부터 굉장히 힘든 그런 삶이 시작이 됐던 거죠. 예, 저희가 육남매이기는 한데 제가 그때 가장 그 가장 역할을 제가
초등학교 3학년.
지금도 어디에 가서 손을 잘 안 내밀어요. 내가 손 마디가 굳고 너무 조금 이렇게 주름이 많고 이게 일 때문에 일 때문에 시골에서 논으로 밭으로 뭐 아니할 말로 시골에서 그 똥찌개도 지어봤고 지게질도 하고
아유.
네.
친구들이 찾아오면은 뒷골목으로 어디로 밭으로 뭐 이렇게 숨어서 좀 일하는 게 굉장히 좀 어려웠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마 그런 나의 삶의 과정들이 지금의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 가장 큰 동력이 아니었는가 이런 생각은 내가 잘해봐요.
사실 이게 초등학교 3학년이면 10살이잖아요.
그렇죠. 10살.
10살이면 이제 사춘기가 오기도 전인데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다 보면은 좀 그 막중함을 느끼셨을 것 같기도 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가끔 어쩌다 한 번씩 고향 친구들, 동창들 만나면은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아, 승로 시골에서 정말 이런 일을 하던 아이가 여기 나와서 이렇게 구청장까지 한다. 예, 그런 얘기도 많이 해요, 친구들이.
아주 어릴 적부터 뭔가 이 가족에 대한 애정이 좀 느껴지는 그런 이야기였는데요.
그렇습니다. 우리, 예.
가방도 한번 살펴볼까요?
예. 예, 이 사진이 저희 지금 가족들입니다.
와, 이렇게 한번
예.
아,
보여주시겠어요, 카메라에?
아, 예, 예.
네.
저희 이제 결혼하고 몇 년 안 된 건데, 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가족들이 든든하게 지켜주는 버팀목 역할을 하는 거죠.
와, 청장님 감동이에요. 이렇게 키링으로 가족 사진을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시는
<laughs> 예. 그렇죠. 제가 그래서 항상 내 수첩에는 이 가족 사진을 제가 소장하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이렇게 웃으면서 여유롭게 이야기합니다만은 저에게는 정말 고난의 그런 시기였거든요. 정말 부끄럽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하고 내 힘이 좀 부족하기도 하고. 예, 그러함에도 항상 이 성장 과정에서 가족이라는 그런 든든한 버팀목.
여기 뒤에가 또 유아 체험 숲이 또 있거든. 아이들 여기는 1년 내내 밀려.
오. 와, 이 초록초록 푸릇푸릇한 풍경이 정말 좋습니다.
예.
청장.
너무 좋죠? 예.
여기 어디로 가고 있는 거예요?
와.
아, 여기가 지금 우리 무장의 숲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데크를 쭉 따라 가시다 보면은 바로 이때 계곡에 생태 계류원이라고 저희가 최근에 좀 새로 좀 만든 곳이 있어요.
네.
네네. 사실 이렇게 근린공원 안에 생태공원이 따로 조성돼 있는 경우는 흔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예. 흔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따로 만드신 이유도 좀 궁금합니다.
예. 지난번에 이제 코로나 시기 때부터 주민들이 너무 힘들어하고 피로감이 지쳐 있어요.
그쵸.
여기에서 힐링할 수 있도록 지금 뻐꾸기 소리 보세요.
아, 이
예.
맞아요.
예, 예, 예.
새소리, 자연 그 자체.
와.
와.
여기를 지나다 보면은 야, 한때 그냥 어디 너무 좋은 곳에 이렇게 잠시 빠져 있는 듯한 느낌.
뭐랄까 좀 선비가 된 느낌? 그런 것도 좀 드는 것 같네요.
<laughs> 예, 예.
무릉도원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특히 주말에 같은 데 한 번씩 와서 보게 되면은 가족 단위로 아이들 함께 오는 이 모습이 너무 좋은 거예요. 멀리 가지 마세요. 우리 성북구 오동 숲속도 공원에 한번 와보세요. 제가 이렇게 자랑을 많이 하거든요.
네.
청장님, 여기 너무 좋은데 저 앞에서 이야기 나누실까요?
예. 아, 그래요, 그래요. 예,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청장님의 숨은 명소 인정입니다.
<laughs> 우리 동네가 이렇게 좋은지 저도 오늘 처음 알았네.
<laughs> 진짜 성북에 대한 애정도 느껴지시는 것 같은데 처음에 어떻게 이곳 성북에 오시게 되셨어요?
<laughs> 그렇죠. 예. 아, 성북구에 이제 친척이 여기 어떤 연구가 있었어요.
네.
석관동에서 이렇게 처음에 이제 출발을 하게 됐는데, 뭐 수산시장에 가서 고등어 뭐 이런 거 목도 따보고 조그마한 점포 하나 얻어서 의류 옷가게도 해봤고, 별의별 직업에 귀천 없이 많이 생활을 많이 해봤어요.
아니, 항간에 듣기로는 구의원 나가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권유까지 받으셨다고요.
예. 지역의 야간의 뭐 방법이라든가 공동체 활동하다 보니까 주민들이 야, 이거 앞에서 전면에서 이거 뭐 선출적으로 한번 했으면 좋겠다.
와.
출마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당에서 공천이 제 몫으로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안 해야겠다 그랬는데 이제 지역에 와서 보니까 그래도 끊임없이 권유를 해서 가능할까라고 했는데 다행히 어떻게 주민들이 굉장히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정말 또 그때 당선이 됐어요.
와!
그때부터 이제 저에게는 이제 고난의 길이 시작이 됐던 거죠. 예.
구청장님의 고난의 길을 시작하게 한 그 추억의 물건들을 한번 What's in my bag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꺼내볼까요? 예, What's in my bag?
예.
다음 아이템은, 야,
이때가 이제 맨 처음에 정치를 시작하게 된 첫 번째 출마하게 된 이 명함입니다.
우와!
3번 이승로.
와!
<laughs> 구의원.
너무 멋있어요, 진짜.
예.
이게 몇 년도신 거죠?
이게 지금 95년도입니다. 그때 한참 이제 청년 당시에 정말 대부분이 많은 분들이 저의 편이 되어주시더라고요.
와.
막 그때 삐삐 와가지고 전화해보면 총각 빨리 시장에 와, 어디로 와, 총각, 총각 막 이랬던 거든. 주민들이 이렇게 큰 힘이 되어주셔서 제가 이런 일까지 하게 되었구나, 이런 생각을 좀 갖습니다.
이 안에 있는 거는 다른 명함인가요?
아, 예. 다른 이게 최근에 이제 제가 또 좀 바꿔봐라 해서 이렇게 사진을 넣어서 명을 만들었는데, 아, 점자, 우리 이제 그 소유계층이라든가 이런 분들을 만드는 점자인데, 이런 부분들이 좀 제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성의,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점자로도 돼 있네요.
예. 자, 또 하나 제가 좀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네.
예.
예, 좀 소중한, <laughs> 이게 저의 코트입니다.
이 날씨에 <laughs>
오, 네.
제가 이 코트가 지금 한 25년 됐지요. 25년. 구의원에 당선되고 나니까 저희 어머님께서 승로야, 이제 밖에 나가면은 좀 점잖하게 정갈하게 이렇게 하고 다니라 그러면서 이 코트를 하나 사주시더라고요.
와. 네.
처음 해주신 귀한 물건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 소중하게 지금도 저 관리를 하고.
볼 때마다 뭔가 초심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요. 예,
이 코트와 명함과 함께 30년의 정치 인생을 시작하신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중에서도 좀 가장 마음에 남는 정책이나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현장 행정.
네.
처음처럼 초심을 잃지 않는 것.
오늘 어떻게 보면 구청장님표의 숨은 명소를 함께 다니면서 숨어있던 에피소드까지 들을 수 있던 시간이었는데 드디어 이제 이 질문을 할 차례가 온 것 같습니다. 구청장님께 성북이란?
성북이란 저에게는 어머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예. 지금까지 오는 여러 과정들에서 여러 가지 역경도 힘든 고난의 길도 많이 있었습니다만은 넘어질 때마다 다시 손을 잡아주고 품어주시는, 이렇게 세우는 가장 큰 힘이 우리 성북이었거든요. 성북에서 출발해서 성북에서 마무리까지. 예, 우리 사랑하는 성북 구민 여러분, 어둠길에서 아마 누구인지 구분지도 모를 정도로 새벽에 저희는 많이 만났을 거예요. 현장을 찾다 보니까 역시 주민들께서도 아, 구청장이 직접 현장에서 우리와 함께 이렇게 해결을 찾으러 오는구나. 앞으로도 속 후련하게 시원하게 현장의 주민들 찾아뵙고 지금 해왔듯이 우리 성북구 잘 만들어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주 뵐게요. 예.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곳에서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